지난 이십구일 무안공항에서 일어난 제주항공 참사의 피해를 키운 것으로 지목된 로컬라이저 설치가 관련 규정을 준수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항 비행장 시설 및 이착륙장 설치 기준에 따르면 정밀 접근 활주로의 경우 방위각 제공시설이 설치되는 지점까지 활주로 종단 안전구역을 연장해야 하며 무안공항 활주로는 정밀 접근 활주로로 설계되었습니다. 종단 안전구역의 설치 목적은 활주로에서 착륙하거나 과주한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활주로 종단 너머의 추가적인 지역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해당 고시에 따르면 활주로 종단 안전구역 내에는 항행에 요구되는 장비나 시설을 제외한 모든 물체는 장애물로 간주되며 가능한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항행에 사용되는 장비 및 시설은 항공기에 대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부러지기 쉬운 재질로 최소 중량 및 높이로 설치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무안공항에 설치된 로컬라이저는 약 이 미터 높이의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 설치되어 있어 관련 규정을 준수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사고의 규모가 커졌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로컬라이저를 비바람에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기 위해 단단한 콘크리트 재료를 사용했다고 설명했으며 이러한 위험한 구조물이 전국 공항 곳곳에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로컬라이저는 항공기가 활주로 가운데 착륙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하며 악천 후에도 안전한 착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공항 시설의 안전성에 대한 점검과 개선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